어, 왔어? 야, 이거 뭐 타면 안 되겠네. 야, 내 거하고 바꿀래? <laughs> 야, 그래, 재밌그래 하면 나 오늘 점심 쏴.
먼저 가 있을게요.
뭐야, 오빠 땡겨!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욜로졸로 여행하는 다람.
람파입니다.
겨울 내내 추워서 바이크를 봉인해놨다가 날씨가 풀려서 오늘 아빠랑 모처럼 나와봤습니다.
이십삼 년도 첫 라인입니다.
아 맞다, 아쭈도 같이 나왔어요. 아쭈야, 인사 한번 해봐.
우리, 우리 예쁜 아치도 같이 한번 이십삼 년도 라이딩을 나와봤습니다.
아,
아찌야, 룰루랄라.
오늘 반려견 동반 가능한 카페가 있어서 카페바리 한번 가보려고 해요. 네.
어디, 어디야, 어디야, 그게?
간현 쪽에 있는 카페요.
어, 한번 가봅시다.
아 그리고 아빠 나 그 남자친구 유튜브 출연한 거 봤지?
어,
요즘에 라이딩 너무 하고 싶은데 갈 데가 없다고 오늘 원주 놀러 오고 싶다 그래서 카페에 오라고 했거든?
어, 거기서는 만나는 거야?
어, 괜찮지?
아, 어, 좋아.
<laughs> 그리고 거기서 놀다가 짧게 셋이서 라이딩을 한번 즐겨보는 거.
야, 또 딸내미 남친하고 라이딩을 다 해보다니 참, 아이.
<laughs>
어?
그래도 아예 모르는 사이는 아니잖아. 전에 봤었잖아.
그렇지.
어.
점점 좋은 날이 많이 생기는구나. 한번 즐겨봅시다, 어디, 어?
<laughs>
인생 뭐 있나, 젠장.
어, 이런 데구나. 이제 다 왔대. 소리 들린다. 왔다, 왔다.
오, 바이크 멋있는데. 오, 야. 어, 왔어? 야.
폴더 인사인데?
야, 바이크 멋있다.
안녕하십니까.
야, 이거 보니, 어.
잘 지내셨죠?
이거 보니까 뭐, 내가 내부는 너무 빈약해 보인다, 야. 어우.
아쭈가 난리 났다. 오빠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어? 어? 그래, 난리 났네. 아주 난리 났어.
한번 앉아보세요. 앉아보실래요?
어우, 이거 자세 나오는데. 한번 타봐야 되는데, 한번 시승 한번. 어우, 이야.
<laughs> 앉아보려고?
어우, 우.
오, 짜세 나오는데?
어우, 어, 이거, 어, 이야.
오!
야, 시트고가 좀 높은데, 이 정도면 탈만하겠는데? 야, 근데 한 십 센티미터만, 십 센티미터만 나와주면 좋겠는데, 야.
어, 잘 어울리신다.
아빠도 어떻게 지에스 한번 타볼?
어이, 뭐, 이, 또 생각이 달라지네.
어, 멋있으신데?
야, 시동 좀 한번 걸어봐야 돼, 야. 어, 오, 소리.
어, 시동도 잘 거는데?
아, 레브는 캐이 안 되는데.
어,
야, 오, 스타트.
안 돼, 안 돼!
오, <laughs>
깔면 인수야! <laughs>
야, 이 할 수 있겠는데?
다리 다 닿잖아.
아니, 다시 다 안, 안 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뭐 탈만하겠는데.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어, 아, 무서워.
오, 야, 핸들. 오, 어, 이 단 들어, 뭐야, 이 단 들어야 꺼져, 왜?
어.
다리 잘 다시는데? 클러치가 아마 달라서 클러치 조작 좀 클러치가 익숙치 않아서 그럴 거야, 어쨌든.
아, 클러치 아빠, 클러치 감 때문에.
야, 핸들이 유압, 핸들이 유압으로 들어가는 거야?
한 바퀴 더, 한 번 더 타보세요, 한 바퀴.
부드럽지?
아, 엄청 부드러운데.
한 바퀴 더 타보세요, 한 바퀴.
어, 야. 오. 야, 타겠다, 야.
타겠지?
근데 이게 안 돌아가고 <laughs> 핸들만 돌아가니까 이상해지.
어.
이렇게 이거만 돌아가니까.
아.
이게 같이 움직여줘야 되는 건데, 어, 이거만 돌아가니까 이상한 거야, 이게 가만히 있으니까.
아, 윈드스크린 쪽이? 이게 뭔가 두둥실 떠가는 느낌 나잖아.
어, 이거, 아, 야, 핸들 부드럽고, 야. 아, 야, 이거 뭐 타면 안 되겠네. 야, 내 거하고 바꿀래? <laughs> 안 되겠다, 야, 이거. 아이씨.
그, 그건.
야, 이게, 그래?
아니, 둘이 커플옷이야. 내가 <laughs> 그 선물 똑같이 해가지고.
이야, 어, 그래? <laughs> 어, 색깔만, 색깔만 틀리네? 어. <laughs> 네가 내가 먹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씨, 내가 먹을래 했지.
너 왜 여기 와 있어?
야, 남친도 다람이 잘 만나고 좋은 시간 많이 가지고 있냐?
<laughs> 서울에 있으니까 주중에는 잘 못 만나고 이제 주말에 이렇게 날씨 좋을 때는 바이크 타고 만나고.
장거리 사랑이로구나. <laughs>
<laughs> 아버지 지에스 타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우, 뭐 너무 느낌이 좋은데? 뭐 레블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그것도 뭐 생각 이상으로 좋은데 그래. 아, 내 거하고 바꿀래? <laughs> 뭐 레블 탈 때 처음에는 참 뭐 멋있어 보였는데 지금은 이게 또 뭐 마음이 변했나 기변병인가.
그건
기변병 세게 왔어. 세게 왔어.
그러면 사람들이 다른 사람 바이크 앉아보는 거 아니라고, 앉아보면 기변병 온다고.
아,
맞아, 그런 얘기 뭐든지 막 댓글에도 올려놨더라고.
근데 자세가 되게 딱 펴져서 되게
<laughs> 저
아
멋있던데.
<laughs> 거북목이다, 긴장했다, 막
맞아라고.
아, 레블이 약간 앞으로 빠지고 하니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돼 있다가 이게 딱 피니까 이렇게 지에스로 <laughs>
그런 얘기. <laughs> 어, 맞아. 어. 지, 어, 할리로 갈까요?
자연스럽게.
<laughs> 지에스로 갈까요? 우리 욜로졸로 유튜브에 우리 딸내미 남친이 또 같이 합류를 하게 돼서 오늘 아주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
시즌 투인가요?
아, 시즌 투?
투? <laughs> 뭐야, 일 박 이 일 같아.
이백 명의 구독자가 떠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아, 오케이.
<laughs>
그런데 연연하지 말고 하여튼 올해 이십삼 년 우리 셋이서 아주 진짜 좋은 바이크 여행 많이 해서 내년엔 시즌 쓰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짠으로 한번.
건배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자, 이천이십삼 년 욜로졸로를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laughs> 다 먹었으니까 셋이 라이딩 한번 즐기러 가볼까요?
자, 또 한번 이제 온도도 좀 올라가고 그랬으니까 나가서 한번 바람을 또 한번 맞아봅시다.
어떻게, 어.
람친, 람친 친구하고 지금 봉인 해제를 시작으로 이제 주, 바이크를, 아, 이거 왜 더듬거리지?
야.
왜? 아이. <laughs>
<laughs> 아, 이런 식으로 영상이 촬영되는 거구나.
이렇게 하여 딸내미 남친과 셋이서 이천삼 년도 라이딩을 처음으로 시작해봅니다. 즐겁습니다.
네.
룰랄라.
오빠, 아빠 유행어 알지?
알지? 이런 젠장.
<laughs>
<laughs>
오, 비야.
우와!
오! 우와! 나 여기 영상에서 봤어, 여기.
야, 뭐 차들 많이 왔네, 여기.
영상도 봤지?
우와!
오빠 여기 구찌 뭐, 아, 멋있다.
우후! 야, 기분 좋다. 딸 남친하고 이렇게 또 바이크를 같이 타게 될 줄이야. 어?
오늘 이렇게 바이크 덕에 점수 따고 가나요? <laughs>
아, 그러게 말이다. 아, 또 딸 남친하고 라이딩을 다 할 줄이야. 누가 알았겠어, 그래. 아유.
<laughs>
야, 이건 뭐 오늘 뭐 왠지 이건 뭐, 뭐 예비 사이라 해야 되나? 뭐 나 딸내미 남친하고 타니까 기분이 엄청 좋네. 아이씨.
뭐 벌써 예비사이야.
뭐 아닌가?
<laughs> 아이.
그냥 친인가? 친? 남, 여.
<laughs>
아이, 바이크를 타게 해주신 신께 감사드리며. <laughs> 어, 백미러로 유튜버 두 분이 따라오시는 거 보니까 어, 기분이 이상하다.
<laughs> 그래요?
이제 원주 구경 왔으니까 원주 제대로 한번 설명해줘야죠.
그래, 그랬는데, 남친, 저, 여기 오크밸리로 가는 중이다. 오크밸리 볼만하다, 이거.
강원도 사시는 분들은 바이크 타기 진짜 축복받으신 것 같아요.
맞아.
강원도로 오세요.
도로 좋고, 한적하고, 뭐 아주 경치 좋고, 바람 좋고,
강원도로 오세요.
강원도로, 아, 또 이 박자가 그 박자인데. <laughs> 달리러 갈까요? 지에스로 갈까요?
차라리 슈퍼커브 가세요.
방지턱입니다. 아버지한테 저거 매력 어필 한번 더 해볼까?
야, 앞바퀴 한번 들어봐. <laughs> 야, 오늘은 뭐, 뭐 바람이 아주 훈훈해, 훈풍인 것 같다.
<laughs>
어, 앞에서 누가 열기를 뿜고 가는가 본데. 아,
아, 여행 따라가면 재밌겠는데요?
재밌지만은 않고 <laughs> 촬영을 하다 보면 조금 힘들 때도 있고 그런 거지.
그게 좀 힘이 들어야지만 그 머릿속에 많이 남는다.
그치.
우후!
와, 오, 스키장 풍경을 본다.
와,
어우, 야.
와, 바이크 타고 스키장 풍경을 다 본다. 어?
와,
좋았어.
여러분들, 겨울에 여기 라이딩하기 좋겠는데요?
어우, 신나, 신나겠다,
이야.
와, 와.
야. 마지막 겨울을 즐기는구나.
아니, 강원도는 조금만 나가면 암벽이 있고, 조금만 나가면 스키장이 있고, 그러네?
그치?
야, 이 바이크, 바이크 타고 저기 가서 한번 내려볼래?
어?
바이크 타고 저기 가서 한번 내려볼래? <laughs>
아, 오래 사셔야죠.
부디 만수무강 하옵소서.
아니, 그 유튜브 영상에서 아버지 말씀하시는 거 본 게, 방송이 아니라 진짜 이렇게 타시는구나?
아, 그럼.
<laughs> 야, 직접 느껴보니까 어떠냐?
그라지, 그라지.
<laughs> 아, 타는데 신바람 나는데요?
아, 야.
<laughs>
남친하고 이렇게 또 통화도 해보니까 또 아주 진짜 오늘 재밌다, 야.
네.
아,
이렇게 구수한 라이딩은 처음입니다.
어.
<laughs>
그렇구만. 좋구만.
여기는 이제 골프장이죠?
어, 이 잔디가 여름에 그냥 그린 그린한데 지금은, 어? 옐로우 옐로우 하냐?
<laughs>
최근에 서울 시내에서만 오토바이를 거의 탔어가지고 차가 너무 밀리니까 오토바이가 좀 재미없었거든요. 아, 근데 오늘 너무 재밌네요.
어.
오늘 오빠가 그래서 원주 좀 달려보고 싶다 하더라고.
어, 야, 그래, 재밌고 그러면 나 오늘 점심 쏴.
<laughs> 아, 시원하게 쏘겠습니다.
비싸, 비, 비싼 걸 원하지도 않아.
비싼 거 먹자, 아빠.
칼국수 한 그릇 사라.
<laughs>
예.
에이, 칼국수로 되겠습니까?
아빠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돼? <laughs> 비싼 거 먹자 그랬는데.
나는, 나는 너 자꾸 그런 것에도 내가 보람을 느끼지.
이야.
와우.
어, 어록을 만들어야겠네.
음.
아, 맞다. 오빠가 또 충청도 사람이란 말이야. 충청도 사투리를 잘 써.
아, 언제 썼어?
<laughs> 아빠 충청도 사투리 할 수 있어?
돌 굴러가요.
<laughs>
그게 원주 아니냐? 돌 굴러가요. <laughs>
와, 여기 라이딩 코스 잘 짜셨네. 와, 너무 좋은데요?
강원도가 이렇단다.
와.
야, 원주 이렇게 근교에서 이렇게 짤막해지만 이게 좋은 데가 많아.
네.
아, 너,
원주가 어, 딱 중심에 있어서 어디든 가기 좀 편한 위치에 있긴 하지.
그렇지. 교통 팔달 지역이야.
어떻게 아빠 즐겁습니까?
아, 행복합니다.
이렇게 딱 중간에서 그 보좌를 받으며 달리는 모습.
그러게 말이야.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중간에서 그냥 흘러간다. 에이.
근데 배터리가 좀 다, 오래 가네. 오늘은 덜 추운가?
춥지? 오늘 이 정도 추위야 뭘.
바이크에 온도계 같은 거 없으신가 봐요. 지금 제 바이크에는 육 도라고 뜨거든요.
어, 어, 그래?
기변하셔야겠네.
그래, 우리 열선 그림도 없고 그런 것도 없다.
그렇지.
너 잘났다. 너 잘났다.
<laughs>
야, 그거 자랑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이, 젠장. 아이, 씨, 당장 바꿔야 돼. 아이.
<laughs> 아, 진짜 웃겨.
혹시, 혹시 깜빡이는 저절로 꺼지시는지,
우리 놀리지 말아야지.
아,
어, 그거 안 되는 오토바이가 있나요?
야, 그만, 그만해라. 어?
죄송합니다. <laughs> 점수 딴 거 다 깎아먹었네.
지에스로 타면 너 니 거는 이제 깨갱이다, 이제는.
<laughs> 먼저 가 있을게요.
뭐야, 오빠 땡겨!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laughs>
야, 야, 저 산초에 백 미터 나가는 거야? 야, 끝내주네.
아, 너 진짜 자존심 상하네. 어?
아, 진짜 아주 이리저리 뭉개는구나, 뭉개 아주.
<laughs>
아, 열받네, 안 되겠다.
아니, 어쩌다가 내가 새끼가, 새끼 바이크가 돼가지고, 아, 자존심 상해. 안 돼.
거부, 에이.
아빠, 안, 아빠 안 되겠다. 나 좀 천천히 살라 그랬는데,
어.
오늘 밤에 가서 바로 알아봐야겠어.
그래, 씨, 어디, 어디로 갈래? 대전으로 갈래? 충주로 갈래?
<laughs>
<laughs>
오늘, 아니, 오늘 알아보고,
어, 바로 계획 들어가!
바로 한번 보러 가보자. 안 되겠다.
어, 나 알긴 안 해, 나 알긴 안 해. 아이씨.
부녀가 이거 마, 체면이 말도 아닌데. 아?
아주 너무 귀엽다. 아침에 나왔을 때 온도가 오늘 타기 좋겠다 했는데 여기 강원도 산 넘어올 때는 춥더라고요, 아직.
그래.
추워.
어, 원래
저런 것 같으면 지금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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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떨어졌을 거야.
어, 뭐 한 손 놓는 여유까지. 아빠 지금 빨리 가야 돼.
뭐, 저 아저씨.
시간 떨어졌어. <laughs> 그렇게 여유 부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laughs>
<laughs> 에이씨.
아, 걸렸다.
뭐야! <laughs> 기다리겠습니다.
여유부리 들어서, 아이씨.
아, 로드를 못하네, 내가. 로드를 잘해야 되는데.
비엠더블유 못 따라가겠다.
<laughs>
아, 저렇게 혼자 쇼 까버리는 게 어디 있어.
아, 로드 자격 박탈이다.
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YOLOJOLO, 야, 어? 같이 뭐, 안 껴준다.
<laughs> 아, 내가 꽁지를 쫓아가야겠네.
자, 이제 집에 거의 다 왔으니까 오늘은 짧게 이렇게 즐겁게 라이딩 즐겨봤고요. 소감이 어떠셨나요? 다들.
아, 오늘 너무 좋은 시간, 시간이었습니다.
유명한 유튜버 분들과 함께 라이딩에서 영광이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여기서 인사할까요, 우리? 아, 그건 저, 그럼 여기서 인사할게요.
그럽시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다음 라이딩이 기대됩니다. 오케이?
자, 지금 청주로 오토바이 보러 가고 있어요.